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나무 산 배경에 강이 보이는 배산임수지형으로 경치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집주인이 직접 거주 목적으로 튼튼하게 잘 지은 집이고요. 황토방이 있고 넓은 마당이 있고요. 유실수 가득한 텃밭도 있습니다. 연못도 있고 닭장도 있고요. 전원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갖춘 주택입니다. 주택의 토지 면적은 334평이고요. 주택은 2015년 4월 사용 승인된 일반 철골 구조주택입니다. 면적은 44평이고요. 네, 오늘은 밀양시 산내면에 위치한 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네, 지금 집에서 제가 이렇게 아래쪽에 경치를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데요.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우리 집 옆에 개울에도 물소리가 많이 들리고요. 그리고 우리 집 안쪽에는 연못이 있습니다. 연못에서 시원한 물소리도 이렇게 들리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밀양시 산내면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밀양 IC에서 오시면 15분 정도의 거리이고요. 기존 마을과는 조금 떨어진 위치이고 주변에는 이렇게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집 앞으로는 이렇게 탁 트인 전망에 멀리 산도 보이고 저 아래 강도 보입니다. 경치가 이렇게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주택은 솜씨 좋은 주인분께서 얼마나 정성들여 관리를 해 놓으셨는지 제가 구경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네, 입구 대문 위쪽으로도 포도농포를 이렇게 심으셔서 해 놓으셨고요. 들어오시면 양쪽으로 꽃밭이 있습니다. 우측에도 꽃밭이 있고 그리고 좌측에도 이렇게 꽃밭이 있고요. 앞쪽으로는 주택이 있고 저 안쪽으로 넓은 마당과 텃밭이 있습니다. 차는 들어오시면 이렇게 몇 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한 대, 두 대, 뭐 한 세 대, 네 대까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도로는 좁은 도로 아니고 차량 진입 수월하고요. 이렇게 정성 들여 갖고 놓은 정원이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연못이 있습니다. 와, 여기도 포도가 이렇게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이거 포도 봐라, 포도.
이게 청포도예요?
아니다. 거봉.
거봉.
저 대문 위에는 청포도, 밑에는 거봉.
아, 네. 이 포도는 거봉 포도라고 하십니다. 네, 장독대가 있고 안쪽에 또 이렇게 자연수로 만든 연못이 이렇게 있고 물고기도 있습니다.
주택은 지금 필로티 구조처럼 보이는데요. 일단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은 2층에 있고 1층에도 황토방이 하나 있고 주방시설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아주 사용하기 편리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렇게 위쪽으로 그늘이 있어서 널찍한 평상도 집 앞에 놔두셨고 TV도 이곳에 설치해 놓으셨네요. 이렇게 경치와 전망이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주택은 조금 이따 보고 바깥 구경부터 해볼게요. 위쪽도 비를 맞지 않게끔 꼼꼼하게 이렇게 시공을 다 해놓으셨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집 주인분 사장님 사모님 엄청 깔끔하십니다. 성격도 꼼꼼하셔서 집안 구석구석 어디 한 군데 물샐 틈 없이 잘 관리하고 계십니다. 네, 불 때는 황토방 이렇게 아궁이와 솥단지가 보이고요. 네, 화목 보일러도 또 언제 설치를 하셨는지 설치해 놓으셨네요. 화목 보일러와 겸용으로 해 놓으셨고 수도가가 있고 나무도 이렇게 많이 저장해 두셨고요. 창고도 있고요. 집 옆에. 그리고 집 옆으로는 이렇게 넓은 잔디마당과 중간에 예쁜 이렇게 정원을 만들어 두셨고요. 집 둘레로 정원수와 유실수가 가득합니다. 이렇게 정원수, 유실수를 많이 심어 두셨고 파란 잔디 마당이 있고요. 안쪽에 넓은 텃밭과 저 뒤편에 닭장도 있습니다. 이 하우스는 반은 창고용으로 쓰고 있고 반은 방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밖에서 일을 하시다가 또 이곳에서 식사도 하시게끔 내부가 이렇게 주방시설도 다 만들어 놓으셨고 냉장고까지 완비를 해 두셨습니다. 에어컨도 달아두셨고 TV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널찍한 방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 보면 이제 텃밭이 나옵니다. 고추나무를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네, 이곳은 창고입니다. 창고도 이렇게 넓게 갖가지 농기계 등을 보관하는 창고를 만들어 두셨고요. 안으로 들어오면 닭장이 있습니다. 시골에 오시면 닭도 키우고 나무도 심고 그런 생활 다 하시고 싶어 하십니다. 네, 닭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텃밭이 있고 배수로도 꼼꼼하게 이렇게 새로 내셔가지고 수도도 이곳까지 연결을 다 해 놓으셨네요. 안쪽까지. 이렇게 위에도 비를 맞지 않게끔 이렇게 다 해 놓으셨고요.
여기도 창고입니다. 네, 농기구가 아주 많습니다. 다 농기구, 공구도 많이 있고요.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인이 직접 거주할 목적으로 아주 튼튼하게 지은 주택입니다. 자, 주택으로 올라가는 현관은 이곳에도 있는데요. 저는 일단 여기 1층의 황토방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서 2층으로 올라가도 됩니다. 네, 이곳은 주방이네요. 황토방 앞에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마당이 있고, 일하시다가 여기 들어오셔서 또 간단하게 식사 같은 거 할 수 있게끔 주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분들은 여기 거주가 아니기 때문에 또 한 번씩 오시면은 그냥 황토방에서 주무시고 가십니다. 여기가 그 불때는 황토방입니다. 1층에 불때는 황토방이 있고 별도의 주방이 있고 그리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고요. 이 실내 계단으로 2층으로 올라가도 되고요. 네, 이쪽이 현관입니다. 여기가 현관이고 아까 현관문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현관이 있고요. 2층으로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2층에 올라왔습니다. 딱 오니까 바로 앞에 이렇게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넓은 거실이 있고 2층은 방이 두 개 있고 넓은 거실이 있고 주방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계단으로 올라오시면은 우측에 작은 방이 있고요. 거실이 있고 안방이 있고요. 화장실과 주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거실이 이렇게 널찍하고요. 창을 지금 보시면은 이쪽은 동향입니다. 이쪽은 동향이고 이쪽은 남향입니다. 거실창을 동쪽에도 있고 남쪽에도 있고 이렇게 내놓으셨고요. 여기도 이렇게 베란다를 만들어 놓으셨네요. 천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차양막을 다 시공을 하셔서 베란다처럼 아주 사용하기 좋게끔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경치도 한번 볼까요? 네. 지금 거실에서 보는 경치입니다. 이렇게 전망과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저 산 밑에는 강이 있고요. 배산 임수지형에 터가 좋은 곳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다 사용하기 편리하게끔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셨네요. 주인이 직접 거주할 목적으로 지은 주택이라 확실히 무언가가 다 틀립니다. 샤시도 이중 샤시 다 하셨고요. 네, 거실이고요. 거실 옆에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곳은 안방입니다. 방이 사이즈가 다 큽니다. 작은 방이 아닙니다. 지금 옷장을 놓고도 이렇게 크고요. 안방에서 보는 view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이렇게 파우더룸이 조그맣게 있습니다. 파우더룸이 있고요. 화장실은 2층에 하나 있고 1층에 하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작은 방도 큽니다. 방 사이즈가 다 큽니다. 여기. 네, 작은 방이고요. 남쪽으로 창을 내놓았네요. 그리고 주방 쪽으로 가는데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 붙박이장이 이렇게 다 정말 집도 규모도 있고 사용하기 편리하게끔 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2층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주방 단독으로 이렇게 다 독립되어서 있는 주방입니다. 거실 옆에 주방이고요. 여기 거주는 안 하시고 주말에 한 번씩 오셔서 지금 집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 새 집처럼. 취사는 인덕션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쓰고 있고, 그리고 불때는 황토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입니다. 네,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창고도 쓸 수 있게끔 집이 규모가 있는 데다가 주인분께서 사용하기 좋게끔 곳곳을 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네, 주방이고요. 네, 거실이고요. 네, 거실에서 보는 view이고요. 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도로를 포함하여서 총 334평입니다. 밭이 208평이고 대지가 106평이고 토지의 면적은 314평이고 도로가 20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2015년 4월 7일 사용 승인된 주인이 직접 거주 목적으로 지은 일반 철골 구조주택이고요. 1층이 14평이고 1층에는 황토방이, 불때는 황토방이 있고 주방이 있고 화장실이 있는 구조이고요. 2층이 주거 공간입니다. 2층은 큰 방이 2개 있고 넓은 거실과 주방과 화장실이 있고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위치는 밀양 IC에서 10분 거리이고 울산 언양에서 오시면 조금 더 가까운 거리이고요. 도로에서는 약 300m 안쪽으로 들어오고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차가 충분히 들어올 만큼 양호합니다. 마을과 떨어진 곳이고 주변에 간섭을 받지 않는 조용한 곳입니다. 우리 집 뒤로는 용암봉산이 있고 지금 보이는 앞산에는 지금 산 밑으로 지금 강이 있어서 배산임수지형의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네, 전망이 좋고 경치도 좋고요. 터가 넓은 주택입니다. 그리고 집주인께서 무엇보다 관리를 너무 잘 해놓은 텃밭도 있고 마당도 있고 정원도 있고요. 주택도 직접 거주하기 위해서 꼼꼼하게 아주 잘 지은 주택이고요. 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